오사카에 도착해서 오늘은 좀 저녁에 좀 야경을 보러 갈 예정이라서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세카이에 있는 쓰텐카쿠에 먼저 갈 겁니다. 다음 이제 우메다 공중정원을 갈 예정입니다. 이동은 지하철로 가고 입장료 한 900엔 정도, 9,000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날씨가 좋아서 저기 끝건물 우메다 공중정원 같은데 이렇게 풍경 다 보고 이제 내려가면 됩니다. 4층으로. 이게 뭐지? 이렇게 쓰텐카쿠를 다 둘러봤고 이제 움직여서 우메다 공중정원 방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신기한 전광판들이 많네요. 여기가 백화점 같은 곳이라서 들어갈 수 있더라고요. 건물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아침 10시부터 12시, 저녁 12시까지 하네요. 네, 그냥 건물에 따라서 쭉 그냥 정원이 있습니다. 엄청 높이까지 있네요. 지금 5층인데 더 올라갈 수 있습니다. 9층까지 돼서 건물 전체가 약간 쉼터 같은 데 앉아가지고 그냥 공원에서 그냥 얘기하면서 즐기고 있네요. 약간 이런 느낌의 건물입니다. 전부 다 이렇게 외곽에 다 나무로 정원을 만들어놨죠. 그래서 여기 가쪽은 진짜 모두가 다 쉬고 있어요. 더 올라갈 수 있네. 한 칸 더 올라간다.
건물에 따라서 모든 층에 전부 다 정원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좀 유명한 건축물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럼 이제 둘러봤으니 천천히 내려가면서 이제 우메다역으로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난바 파크스라고 하는 건물이었고 이런 느낌입니다. 이 건물이 그냥 사람들에게 편의를 주는 그냥 공원이에요. 뭐 가게 안 들어가고 밖에서 앉아서 얘기도 하고 막 놀기도 하면서 그렇게 있는 것 같더라고요. 아까 위에서 보니까 휴식을 취하기에 좀 좋은 공간인 건 맞는 것 같아요. 조금 외곽에서 보면 이런 느낌의 건물입니다. 진짜 공원 같은 느낌이 들긴 한데 좋네요. 그럼 이제 난바역에서 지하철 타고 우메다역으로 가서 우메다 공중정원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높은 건물들이 많네요. 우메다 공중정원에 도착했습니다.
踩了第二雷，第二雷，我
그 옆에 이렇게 공원도 있고 가보자고요. 건물 너무 쾌적하다. 시원해. 쾌적 그 자체. 그 마우 39층까지 갑니다. 너무 신기해. 올라갈 때 에스컬레이터 올라갑니다. 와, 시원하다. 엄청 시원해요. 우와. 패스 없이 왔는데 입장료 15,000원입니다. 머리, 머리. 이것도 뭐야? 계단 타고 한 칸 더 위로 올라갈게요. 아, 여기 완전 야외네요. 우와, 역시 130층. 아, 130층, 135m.
대박이야, 야경이. 야광 들어오는 거. 좀 쉬다가 내일 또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할 생각입니다. 오늘은 비가 조금 오는데 이제 오사카성으로 가려고 합니다. 오사카성이 오사카 랜드마크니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하철 타고 이제 오사카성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사카성이 저기 앞에 있는데 지금 조금 오사카성 내부가 엄청 커가지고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오사카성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오사카성 안에 이렇게 코난을 팔고 있네요. 유라역인 줄? 그래서 이제 레스토랑하고 기념품샵을 들릴 수 있었는데 아까 코난 기념품샵이 여기서 지금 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난 굿즈들을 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앞에 이제 오사카 성인데 사람 엄청 많다. 금박이 있으니까 다르긴 하네. This is 오사카죠. 좋네. 좀 올라가고 싶었는데 이제 뭐랄까 사람 너무 많고 5시까지인데 거진 시간이 또 다 됐고 그리고 또 비 오는 날이라서 그다지 막 전망은 좋을 것 같지가 않아가지고 어제 사실 우메다 정원으로도 만족을 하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사카는 이제 다음으로는 고베로 이동할 예정이고요. 네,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